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핵쭈티비입니다. 저기 아기상어 젤리 먹고 싶어요?
아니요.
아빠상어 젤리 먹고 싶어요?
네.
젤리 드리겠습니다.
네.
짜잔, 젤리 잘 먹겠습니다. 해야지. 까줘요?
네.
네, 알겠습니다. 뽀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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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줬어요. 맛있게 먹으세요.
네. 아빠.
<laughs> 먹어보세요. 맛있어요?
네.
최고. 오, 아빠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맛있게 먹으세요.
네.
<laughs> 우와. 맛이 어때요? 맛이 어때요? 빠방이 안녕.
안녕.
저기 젤리 먹는다. 지혁아.